우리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 고등부 예배 때 홍수붕 주목님께서 주신 말씀 다들 기억나시죠? 와, 정말 강력했던 메시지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 메시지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우리 삶에 어떻게 딱 붙여볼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번 주 설교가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됐어요. 아니, 왜, 왜 우리는 하나님 자녀라서 이렇게 행복한데 세상에 있는 내 친구들은, 수많은 사람들은 왜 그렇게 힘들어할까? 어쩌면 우리 주변에서 매일 보는 모습일 텐데 대체 그 근본적인 차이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 먼저 완전히 다른 두 세상을 봐야 해요. 마치 빛과 어둠처럼요. 준목님께서 이걸 딱 비교해서 보여주셨죠? 바로 행복의 이유와 불행의 근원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 왼쪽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져서 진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원래 우리의 모습이에요. 근데 오른쪽은 어때요? 하나님을 떠나서 사탄의 지배 아래에서 막 고통받고 방황하는 세상의 모습이잖아요. 이들 사이에 이 엄청난 차이, 이 틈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생긴 걸까요? 사실 이 모든 불행과 고통의 시작점, 그 진짜 뿌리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딱 한 가지 사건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원래 우리는 어땠죠? 하나님이랑 대화하고 모든 걸 다스리는 그런 엄청난 존재였어요. 그런데 사탄이 와서 살살 꼬드겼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그 속임수에 넘어가 버렸고 바로 그 불순종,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박살나버린 거예요. 모든 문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하나님과 딱 단절되니까 그 결과가 정말 끔찍했어요. 영적으로는 완전히 죽은 상태가 돼버렸고 신분도 마귀의 자녀로 바뀌어버렸죠. 그러니 당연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계속 시달리고 답이 없으니까 자꾸 우상숭배에 빠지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죽고 나면 영원한 지옥 배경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 끔찍한 문제가 대물림까지 되는 완전히 총체적 난국, 영적 파멸 상태에 빠져버린 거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그 절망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우리 힘으로는 절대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걸 아셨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단 하나의 완전하고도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볼까요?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와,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주신 그 해결책이 얼마나 유일하고 얼마나 절대적인 줄을 그냥 선포하는 거예요. 다른 길은 없다는 거죠. 그 유일한 이름, 그 완전한 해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근본 문제, 그러니까 죄, 사탄, 하나님 떠난 문제, 이 세 가지를 단번에 영원히 완벽하게 해결하신 분이시죠.
그분 덕분에 깨졌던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길이 활짝 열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 엄청난 사실이 지금을 살아가는 나에게, 우리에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신분, 우리의 정체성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첫째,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예요. 더 이상 고아가 아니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완벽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둘째, 성령님이 우리 안에 바로 지금 함께 계세요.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시죠. 셋째, 우리에겐 권세가 있습니다. 흑암, 사탄의 세력을 예수 이름으로 결박할 수 있는 권세. 마지막으로 우리의 배경은 천국입니다. 이 땅에 발 딛고 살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하나님의 보좌가 우리의 든든한 백이라는 거죠. 주목님께서 설교 내내 진짜 강조하셨던 거 이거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우리는 그냥 죄 용서받은 걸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그분의 무한한 잠재력과 지혜와 능력을 가진 정말 어마어마한 존재라는 겁니다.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부름받은 하나님의 대리자, 그게 바로 우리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학교에서, 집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그냥 똑같이 살면 안 되겠죠? 바로 여기서 우리의 사명, 내 옆에 있는 친구를 살리는 그 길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겁니다. 주목님께서 친구에게 답을 주는 아주 구체적인 삼 단계를 알려주셨어요. 첫 번째, 내가 먼저 확신을 갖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라는 그 확신. 두 번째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무작정 말부터 하는 게 아니라 먼저 그 친구한테 진짜 관심을 가지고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겁니다. 아니, 그럼 삶으로 보여준다는 게 도대체 뭘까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딱 세 가지. 첫째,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부심과 거기서 나오는 당당함. 둘째, 세상이 흔들려도 나는 괜찮은 하나님의 주시는 평안과 기쁨. 마지막으로 공부든 친구 관계든 모든 일에 성실하고 진실한 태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뭐 완벽한 사람이 되라는 말이 절대 아니죠. 그냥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삶을 살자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말씀을 이번 한 주 동안 내 삶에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 마지막 도전 과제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이제 정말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 마음에 계속 생각나게 하는 친구, 그 한 명이 혹시 누구인가요? 이번 주에는요, 뭐 거창하게 복음을 전해야겠다, 이 생각보다 먼저 그냥 그 친구에게 다가가서 요즘 어때? 물어봐주고 진짜 관심을 가지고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부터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현장에서 빛을 비추는 우리 렘넌트로서 정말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